그리고 이제 김치죽 쓸까요? 김치죽은요, 따로 쌀을 갖다 불린 걸 넣어서 죽을 쏘면 되지만요, 그냥 찬밥을 가지고 조금만 넣으세요. 그래가지고 끓은 다음에 또 잡숫고 또 잡숫고 그러면 됩니다.
그럼 김치에 그냥 말아 먹는 거 아닙니까?
음.
밥을 먼저 넣는 게 아니죠?
아니요, 아니요. 그렇게 되면 맛이 없어요.
자, 지금은 김치죽 들어갑니다.
김치 국물은 좀 있어야 돼요. 오늘 양파는요, 어른 주먹만한 양파예요. 싫으면 넣지 마시고, 이렇게 해서 먼저 끓이시고, 여기도 멸치 좀 넣읍시다. 은근하게. 멸치도 뭐 더 구수하면은 더 많이 넣으면 돼. 이렇게 해서 일단 물을 자작하게 붓고 끓어서 건더기가 익었다 할 때 물을 잡는 것도 음식하는 사람 요령이에요.
콩나물도 마지막에 들어가나 보네.
어, 그럼요. 콩나물은 금방 익잖아요.
그렇죠.
김치 국물이에요. 처음부터 많이 넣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끓여가면서요, 맛보고 넣으세요. 그리고 제일 나중에 양념간장 또 있으면은 준비해서 넣으면 되니까, 싱거운 건 고쳐도 짠 건 고치기가 물 붓는 수밖에 없거든요.
요것도 이제 막 끓고 있는데요.
봅시다. 아직 김치 건더기가 안 익었거든요. 아우, 좋다 이것도. 이거 지금 아무런 조미료도 안 넣고 그저 멸치만 부시러 놓잖아요. 그리고 크시고 꼬부라진 김치 국물만 이용했잖아요. 근데 쉬워요.
저희 사실 이거 김치 저번 주에 냉장고 정리하면서 다 버리려고 했던 거거든요. 다 살려내셨습니다.
여기다가 지금 이제 죽을 쓰니까 물이 적잖아요. 이렇게 속에 김치 건더기 양파 다 익었을 때 물을 이제 확 아까의 배만큼 부으세요.
아,
낙낙하게.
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도 되겠다.
콩나, 예, 콩나물도 들어가니까.
왜냐하면 밥이 들어가니까.
예, 밥도
그리고 이렇게 새로 물을 부시니까 불을 또 올리셔도 안 넘치겠죠? <laughs> 그리고 다시 이제 이렇게 끓은 다음에 콩나물을 넣으시면은 불을 안 줄이셔도 돼요. 콩나물이 들어가면은 또 끓을 적에 또 죽으니까.
또 한번, 예.
예.
그러면 김치는 또 다 익게 되고, 그동안.
음, 음.
어이구, 어이구.
콩나물 넣으시면 돼.
자, 이제 콩나물 넣겠습니다.
음.
콩나물 들어갑니다. 콩나물. 자, 팔팔 끓고 있습니다. 콩나물을. 활용도가 너무 좋아요.
뭐. 왜래 날김치 가지고는 안 돼 이게.
그렇죠. 좋은 김치는 안 되는 거죠.
그럼 익어야지 되지.
예.
숙성이 푹 돼야 되지. 그래서 늙은이 우습게 알지 마라. 늙은이 하나 죽는 게 도서관 하나 없어지는 거야. 맨날 젊은 것들 저희들 잘났다 그러지.
뭐, 뭐, 잠깐만요.
됐죠?
네.
이제 다 익었을 거예요. 콩나물 한번 건져 먹어. 음. 아, 김칫국 시원한데요. 이대로 밥 잡숫고 좋아요. 근데 이제 요즘 같은 겨울에는 음식이 쉬질 않잖아요. 그럼 국도 바깥에다 내두시죠. 밥도 보온밥솥에도 있지만 또 보온밥솥에 두면 검해질까 봐 냉장고에 넣어두잖아요.
네.
그랬다가 다시 레인지에 데우면 찰지잖아요.
네.
그 레인지에 데울 필요 없이 이걸 끓여가지고 찬밥을 하는데 잔뜩 넣고 오면 탑니다.
아, 늘러붙는다는 말씀이죠.
그럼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씩 요 정도만 풀어줘도 이게 하는데 지금 우리 국이 많잖아요.
네. 네.
근데 여기다 이걸 넣으면 헹거리지잖아. 그러니까 이걸 덜어서 아낍시다 좀.
아, 좀 덜어내겠습니다, 그럼.
이렇게 해서 어, 애초에 죽을 쓰는 게 아니고 찬밥을 이용을 할 적에는 아주 국물의 십분의 일 정도만 쑤셔서 넣고서 있어서 밥알이 퍼지면은 죽이 돼요. 국물이 많으니까 안 눌어붙거든요. 그러니까 불 세게 해도 돼요. 그리고 이렇게 짓잖아요. 그래서 밥알이 좀 퍼지면 돼요. 한 번만 끓으면 퍼지거든. 그리고 이렇게 거품 올라오면은 대신에 떠버리세요. 거품을 잡수셔도 되지만은 이게 있으면 텁텁하거든요. 예. 음. <laughs> 그냥 밥을 너무 조금 넣었나 보다. 아, 옛날 쌀에 끼는 집 밥 같다. 한번 먹어봐.
저는 밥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.
더 넣을 거예요.
김치찌개가요, 겨울김치는 한꺼번에 많이 끓였다 내뒀다 또 끓이고 내뒀다 또 끓이고 그러니까 물러지지만 여름에는 그게 쉴까봐 안 되잖아요. 그럴 때 여름 배추김치 물른 거 먹기가 어렵잖아. 하루 종일 둬야 돼, 은근한 불에.
와, 이거는 요렇게 해서 지금 한번 먹고 다음번 데필 때 먹으면 물컹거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럼.
딱 지금도 전 딱 좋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김치죽 완성됐습니다.
와, 김치죽. 오. 요거 뭐 양념장 같은 거 올려도 되나요?
양념간장 같이 곁들여서 싱거우면 잡수세요.
혹시라도 싱거우신 분들은 요 양념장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오래된 양념간장을 다시 살리는 방법. 생강, 생강을 조금 넣으시면 다시 살아난다고 합니다.
생강 맛이 여러 가지 균을 또 그 뭐냐 무슨 작용이라더라?
살균.
음, 네, 살균 작용이 되거든요. 그래서 감기 걸렸을 때도 생강차 많이 마시고 그러잖아.
네. 네.
이렇게요. 아주 슉 꼬부라져서 버릴 것 같은 김치인데 이용해서 음식을 했는데요. 또 헝가에 또 많잖아요. 그럼 빨리 없애셔야지. 친구들 오면 불러 잡수든지 그러셔야지. 이거 있잖아. 이렇게 했던 거 이제 오래되면 특히 여름에 하루만 지나면 못 써요. 못 먹어요.